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 수, 지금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A23 공기계 128GB는 성능과 디자인이 훌륭한 가성비 스마트폰입니다. 부모님께 적합하며 큰 화면과 배터리 성능이 뛰어나 유튜브와 카카오톡 사용에 최적입니다. 기본 기능이 무난해 추천할 만합니다. 4위입니다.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키즈워치폰으로 통화와 위치 추적이 가능해 아이의 안전을 지켜줍니다. 다양한 기능이 있어 만족스러워요. 3위입니다. MIVE 시나모롤 키즈폰 M130은 128GB의 새 제품으로 화이트 컬러와 깜찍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갤럭시 X커버 5 LTE 특S급 상태로 가격도 저렴해요. 깨끗한 외관과 빠른 배송, 사은품도 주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아이들 첫 스마트폰으로 강력 추천해요. 1위입니다. 하이라라 셀카폰 카메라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하고 흥미로운 기능이 가득해요. 안전하고 가벼워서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창의력과 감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강력 추천합니다.